안녕하세요. 오늘도 하루 다 갔어요. 지금 친구들 모두 하원한 상태고 밖에는 비가 와요. 오늘 미술 활동 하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원래는 저번에 먼저 찍었었어요, 이 영상을. 근데 삭제돼가지고 활동을 하고 나서 다시 찍는 거예요. 찍기 전에 밀크 달달이. 이거 우유에 타기 전에 이렇게 손으로 좀 곱게 부셔주면 더 빨리 녹아요. 완전 가루가 됐어. 여름에 이거 이렇게 만들어서 얼음에 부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. 이거 믹스커피는 잘 안 마시는데 이렇게 밀크 달달이는 자주 마셔요. 그래서 카페 가면 카페라떼 이런 거는 잘 안 먹어요. 과자! 인생 과자. 과자 뜯는 건 실패인 것 같아요. 안 먹으려고 하니까 더 먹고 싶어. 오늘 퇴근하고 약속 있는데 비가 와요. 비 오는 거 별로 안 좋아요. 비 내릴 때보다 비 오기 전에 막 날씨 회색일 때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한 미술 활동은 이것도 간단해요. 오늘은 이 종이가 습자지라는 종이에요. 되게 얇아요. 되게 얇고 이렇게 비쳐요. 이렇게 비치는 습자지라는 종이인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. 이게 되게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요. 이걸로 구겨서 꽃을 만들 수도 있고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도 예쁘고 그림을 그려서 오려서 하는 활동도 되게 예뻐요. 그리고 지금은 조금 연한 빨강인데 여기에 풀을 붙이면 더 예쁜 빨강이 돼요. 오늘은 이 종이로 진달래를 표현해 볼 거예요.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여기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오린 다음에 붙이는 진달래 표현 활동이에요. 근데 활동하기 전에 아이들이랑 봄을 주제로 이야기를 했어요. 봄 하면 어떤 게 생각나나요? 하고 질문을 했더니 여러 가지가 나왔어요. 개나리, 벚꽃, 벌레, 동물들, 겨울잠에서 깨어난 동물들, 그러다가 동물원, 사자, 코끼리, 솜사탕, 아이들이랑 이야기하면은 이렇게 다양한 주제거리들이 나와요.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 중에서 꽃을 알아본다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아이들이 여러 가지 꽃을 이야기해 주었는데 저희 반에 지금 게시물에 봄꽃이 게시가 되어 있어요. 그거 보고 아이들이 뭐 벚꽃, 개나리, 민들레 하다가 진달래가 나와서 어떻게 알았어? 라고 질문을 하면서 도입 부분에서 아이들이랑 꽃 이야기를 나누고 거기서 진달래 이야기로 다시 파고들고 이야기를 나누어 봤어요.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진달래 게시물을 보여주고 진달래가 언제 피는지 어떻게 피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 한번 나눠봤어요. 선생님이 오늘은 이 종이로 진달래를 표현해본다고 했더니 아이들이 다양한 방법을 저한테 알려줬어요. 아이들도 이거 구겨서 만들 수 있어요, 뭐 오려서 만들 수 있어요, 그릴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오늘은 선생님이랑 이거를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세 번 접어서 그림을 그린 다음에 오리면 이게 하나였던 꽃이 여러 장이 나온다고 하니까 아이들이 되게 흥미를 많이 보였어요. 근데 이거 활동 소개 전에 아이들한테 이거를 만져볼 수 있는 기회를 주었어요. 근데 만졌더니 어떤 느낌 나? 라고 물어봤더니 처음에 비닐봉투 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맞아 맞아 라고 또 어떤 느낌이 날까? 라고 이야기해보니까 어떤 친구가 나무 그 결 만지는 것 같다고 이야기도 하고 또 이거를 소리를 들려줬어요. 소리를 들려줬더니 비닐 봉투 흔드는 소리 난다고 했고 비 오는 소리 표현을 했어요. 이렇게 탐색까지 해보고 아이들한테 활동 소개해서 먼저 시범을 보여줬어요. 어려운 친구들은 도와준다고. 왜냐면 이렇게 소개를 하면 자신 있게 나 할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도 있고 나 이거 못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괜찮아, 선생님이 어려워하는 친구는 도와줄 거예요 라고 하면 아이들이 또 잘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세 번 접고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크게 아이들한테 꼭 그려주세요 라고 하니까 되게 작게 그리더라고요. 그래서 먼저 이렇게 시범을 큰 그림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꽃을 그리고 오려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소근육 발달이 잘 된 친구들은 아무 문제 없이 잘 오렸는데 조금 가위질 힘들어하거나 섬세한 작업하는 거 힘들어하는 친구들은 도와줬어요. 이렇게 오리는 거 도와주실 때는 다 해주시지 마시고 아이 어느 정도 한 반 정도까지 하는 거 보여주시고 이 친구가 직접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 도입 부분에서 아이들한테 봐봐, 이거 처음에는 선생님이 한 장으로 오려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나중에 이렇게 한 장이 이렇게 여러 장이 되었어 하고 보여주면 되게 좋아해요. 이렇게.
이렇게. 이 종이 너무 좋아요. 하늘하늘하고 소리도 나고 아이들도 이 종이 되게 좋아해요. 일단 하나가 여러 장이 된다는 것부터 아이들한테는 흥미예요. 이렇게 하고 어떤 활동을 했냐면, 그리고 저는 하기 전에 얘들아 우리 이거 풀칠 많이 하면 손 아프지, 그래서 오늘은 한 번만 가운데만 콕 해줄 거야 라고 했더니 엄청 쉽네 이러면서 자신감이, 이거를 이렇게 한 장을 들고 풀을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한 번만 콕 콕 해주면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요. 이렇게 붙이고 엄청 쉬워요. 이렇게 오리기만 하고 또 여기다가 붙여요. 또 붙이고. 근데 제가 이렇게 아이들한테 시범을 보여주면 아이들이 선생님이 한 걸 그대로 따라해요. 그래서 얘들아 선생님이 한 거 말고 너희들이 생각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더 멋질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좋아요. 선생님처럼 꼭 따라하지 않아도 돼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붙이고 여기다가 자기가 꾸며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하고선 왜 가운데만 붙였냐면 이거를 놓고 아이들이 하고 보면 이렇게 움직여요. 아이들한테 얘들아 봐봐 어때? 라고 물어보니까 진달래가 바람 때문에 날리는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그리고 붙이자마자 너무 귀여운 게 계속 불어요. 그리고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막 날아가기도 하고 되게 재밌어 하는 활동이었어요. 왜 버렸어?
왜냐면 이게
괜찮아요. 스케치북 어딨어?
선생님 이거 이거는요?
떨어졌네. 이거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.
선생님 안 돼요.
기다려, 도와드릴게요.
저기요, 선생님 여기 꽃 모양이 있어요.
이것도 이쁘다.
선생님 이걸 돼지.
꿀꿀 내지? 예쁘다. 이제 붙여보세요. 풀로. 이거 펴서. 여기다가 풀 가운데만 콕. 가운데만 콕. 그거 해야지. 붙이고 호 불어야지. 안 붙이고 호 불면은 날아가요.
안 돼요. 안 돼요.
콕 하면 돼요. 콕.
선생님 너무 쉬워요.
너무 쉬워요.
해도 그려야지.
그래, 그리고 싶은 거 다 그려봐.
됐다. 나무에 꽃을 붙여야겠다.
<laughs> 어, 이뻐.
선생님 저가 이렇게 했어요. 이게 더 예뻐.
아, 이쁘다. 이거 모양 낸 거야?
네.
예쁘네. 뭐 그리고 있어?
나비.
나비야.
갑자기 핑크색이.
우와, 얘들아 풀에 색깔이 물드네. 분홍색으로. 괜찮아. 또 사용하면 없어. 가운데 잘 붙으라고 하는 거야? <laughs> 좋은 방법.
역시 도구를 사용해야 돼, 그치? 와, 날린다, 그치? 예쁘다. 아, 예뻐. 와, 이거는 오늘 아이들이 활동한 거예요. 이렇게. 봄에 볼 수 있는 것들 각자 생각주머니에서 이렇게 꾸몄어요. 이 친구는 진짜 꽃 모양대로 하고 나무도 있고 공룡도 있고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해줬어요. 하면서 계속 불어요. 호호 하면서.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같이 볼 수 있도록 저희 방 게시판에 걸어둘 거예요. 그리고 영아반 친구들은 이 습자지 종이 구겨가지고 그냥 풀로 툭 하고 붙이는 활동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형님들은 조금 소근육 사용해가지고 오리고 붙이고 하는 활동 하면 좋을 것 같고, 우리 동생반 친구들, 영아반 친구들은 그냥 찢거나 구겨서 풀로 그냥 뚝 붙이기, 다 같이 나무 하나 크게 그려놓고 뭉쳐가지고 붙이는 활동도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도 재미있고 예쁜 활동 찍을게요. 안녕.